예, 안녕하세요. 을지대 성남 전공적성 영어 해설 강의를 맡게 된 윤장철 선생님입니다. 올해 여러분 알다시피 수시가 6회로 횟수가 제한이 되어 있고, 그래서 작년이나 예년에 비해서 아마 수시에 대한 부분도 예년처럼 이렇게 녹록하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전공적성에서 영어가 차지하는 경향은 언어나 수리와 마찬가지로 최근에는 이제 고교 기초 영어 과정을 이제 측정을 중시하는 그런 쪽으로 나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마인드는 여러분이 이제 전공적성의 영어와 여러분이 준비 중이셨던 이제 수능 영어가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풀게 될 이제 을지대 성남의 문제들은 대부분 이제 독해 위주로 되어 있는데, 수능 영어보다 이렇게 고차원적으로 아주 심오한 사고력을 요구하지는 않지만 제한된 시간 안에 문제를 빨리 많이 풀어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정답률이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난이도 수준보다는 이제 그 문제 유형에 대한 얼만큼 최적화된 훈련이 많은가라는 부분이 제일 중요하겠고요. 대체적으로 풀 유형은 이제 네 강에 나눠서 주제 찾기와 요지, 그 다음에 제목, 빈칸 추론, 그 다음에 장문 독해, 그 다음에 내용과 일치 불일치 이렇게 네 가지 유형들을 위주로 보게 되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심오한 사고력보다는 문제 유형에 맞는 그 문제 전략 그 부분들을 명확히 하시고 많은 어떤 숙달된 훈련이 고득점의 중요한 관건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요. 첫 번째 유형인 이제 주제 찾기부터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칠판을 보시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첫 번째 이제 그 대표 유형 문제로 나와 있는 주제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제 주제를 풀 때 가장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은요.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마인드는 지문 속에서 두 번 이상 반복되는 단어나 표현이 아무래도 중요한 내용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한 관건이고요. 두 번째는 이와 같은 이제 두 번 이상 반복된 키워드, 핵심어가 어느 문장 속에 들어가 있는지 이 지문 속에서 주제문을 빨리 위치 파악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 아무래도 영어는 이제 두괄식 언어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글 전체가 어떤 식으로 주제가 이제 구성이 되는지 그 유형에 대해서 전개 방식을 꼭 숙지하는 것도 중요한 판단이 되겠고요. 네 번째는 선택지에서 오답인지 정답인지 이런 부분들을 좀 평상시에 답을 가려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제한된 시간 안에 문제를 풀다 보니까 선택지에서 이제 정답률이 높지 않다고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자기가 고르는 답이 답인지 아닌지를 문제 풀다 보면 확신을 못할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평상시에 이런 문제들은 풀고 나서 나머지 선택지가 무엇 때문에 답이 되지 않는지를 좀 정확하게 구별하시는 것이 정답에 대한 가능성을 높이는 마지막 과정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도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두 번 이상 반복된 것이 뭐냐, 그 다음에 주제문이 어디 위치쯤에 나와 있느냐, 그 다음에 단락의 전체적인 전개 방식이 뭐 예를 들어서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생각에 대한 비판을 가하는 통념 비판이냐, 이게 좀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원인과 결과를 논리적으로 기술하는 인과관계 방식이냐, 아니면 인과관계에서 조금 더 뻗어나가게 되면 부정적인 결과에 대한 원인을 분석하거나 또는 그걸 생략한 상태에서 해결책 제시하는 문제 해결 방식. 아마 이 세 가지가 이게 수능 출제에서도 출제위원들이 가장 선호하는 전개 방식 중에 하나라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거를 비판해서 새로운 정보를 주거나 어떤 낯선 현상에 대한 원인과 결과를 논리적으로 기술하거나 부정적인 사항에 대한 문제점에 대한 원인과 그 다음에 해결책 제시하는 요 세 가지만 정확히 하셔도 가장 좋고요. 일반적인 우리가 보편적인 방식은 부연상술이라고 그래서 영어는 첫 부분이 대부분 주제문이 많이 오기 때문에 첫 부분에 나와 있는 주제문에 대한 구체적인 뒷받침하는 이런 네 가지 정도가 가장 중요한 어떤 단락의 전개 방식이다 라는 것들 좀 기억하시고요. 이 사항들은 주제 유형들 풀 때는 절대 잊지 않으셔야 되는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자, 먼저 기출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첫 문장 보시면 Every society needs hero. 모든 사회는 영웅을 필요한다. 자, 영어는요, 위에서 아래로 갈수록 그 다음에 좌에서 우로 갈수록 추상적인 내용에서 점점 구체화되는 특징을 갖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동사 이후에 중요한 정보가 나오기 때문에 단락을 빨리 읽으실 때도 동사 이후에 중요한 정보들을 캐치하시고 그 내용들이 뒷부분으로 가면서 어떻게 구체화되는지 잘 이어가는 게 중요한 관건이겠죠. 첫 부분에 보시면 hero라고 했는데 이 부분이 이제 토픽이 되겠죠. 소재. 예, 모든 사회는 영웅을 필요로 한다. 영웅이 이제 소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모든 사회들은 그들을 갖고 있다. 자, 이렇게 소재가 이어지고 반복되고 있죠. 그 다음에 some hero. 자, 또 세 번째 이렇게 이어집니다. some이라는 표현은 구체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예를 드는데요.
자, 이쪽으로 갈수록 구체화된다고 말씀드렸죠. 모든 사회는 영웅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영웅들은 shine, 반짝반짝 빛이 난다. 자, 이건 뭐 직접적으로 빛이 난다기보다는 화려하다 이런 얘기겠죠. 눈에 띈다. 바로 face of great adversity. 자, 큰 역경, 어려움 앞에서. 자, 중간에 쉼표 찍고 ing 나오면 뭐뭐 하면서의 뜻이 있죠. 뭘 하면서 우리에게 역경을 맞서서 반짝반짝 빛이 나냐면 엄청나게 놀라운 행위를 수행하면서. 자, 어려운 상황에서. 자, 이렇게 돼 있고요. other 이런 표현이 나왔죠. 영어에서 some과 other가 나오면 이것도 역시 예시인데 대부분 some other는 같은 예를 들기보다는 대조된 예를 들 경우가 많죠. 또 다른 경우에서 영웅은, 자, 이렇게 영웅 계속 이어지고 있죠. 영웅들은 그들의 일을 수행하는데 조용히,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shine이라는 건 반짝반짝 빛이 난다는 거죠. 근데 여긴 조용히 한다는 얘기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똑같이 영웅의 구체적인 예를 드는데 예, 조용히 하느냐 우리 눈에 화려하게 보여지느냐 예를 들고 있죠. 자, 역시도 보면 여기 쉼표가 있는데요. 이 앞에 being이 빠졌겠죠. 우리 눈에 잘 띄지 않고 unnoticed by most of us. 하지만 making a difference. 큰 차이를 발생시킨다. 근데 원어민들이 많이 쓰인 표현인데요. 뭔가 중대한 변화를 일으켜서 더 나아지게 만든다 이런 뜻이겠죠. 바로 lives of other people, 딴 사람들의. 자, 여기까지 가장 많이 반복된 단어 한번 볼까요? 뭐가 많이 반복됐습니까? 영웅. 그 다음에 영웅, 영웅, 그 다음에 영웅. 자, 이렇게 영웅이 제일 많이 나온다는 거 보시겠죠? 당연히 선택지에서도 이제 영웅이 이 글의 소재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여기까지 나와 있는데 근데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부분을 보시면 whatever. 자, 의문사 뒤에다 ever 붙으면 라도 든지 이런 뜻이겠죠? 자, 영웅. 역시 영웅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영웅의 유형이 뭐가 됐든지 간에 영웅들은, 자, 계속 반복되고 있죠. selfless. 자, 이 selfless라는 말은 셀프가 자기 아닙니까? 자기가 아닌, 즉 이기적이지 않은, 즉 남을 생각하는 사람들이다. Who perform extraordinary act. 어떤 특별한 행위를 수행하는. 자, 두 가지로 나누더니 이것들을 모아갖고선 차이는 있지만 공통적인 건 어쨌든 selflessly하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보시면 뭐라고 되냐면 the true mark, 진정한 표시는, 자, 뭐가 됐든 간에 selfless한 사람인데 그런데 어쨌든 진정한 표시는 하면, 자, 앞에서 약간의 영웅에 대한 도입을 가하고 이 부분에서 약간 주제문적인 성격이 드러나고 있죠. 자, 주제문의 위치 파악, 두 번 이상 반복된 단어 영어. 자, 영웅의 진정한, 여기 또 나오고 있습니다. 영웅의 진정한 표시는, 자, lie in, 어디 어디에 있단데 not necessary, 부분 부정이죠. 반드시 어디 어디에 있는 것만이 아니라 The result of their action. 자, 여기 act라고 돼 있는데 여기 action 나오고 있죠. 그들이 행해낸 그 행동의 결과에 있는 게 아니라, 자, not A but B 같은 구조라고 보셔도 돼요. 어디에 있냐면 바로 그들이 기꺼이 하고자 하는 거에 있다. 자, 여기서 행동의 결과와 이것이 역시 대조가 되고 있는 거겠죠. not A but B니까. 즉 행동의 결과, 뭐 예를 들어서 큰 일을 수행했다든지 이런 거가 아니라 기꺼이 하려고자 하는 그 의지, 이 바로 의지가 중요하다는 거겠죠. 바로 cause. 이때 cause라는 거는 원인이나 이유도 되지만 멋있게 얘기하면 큰 이유, 큰 뜻 해서 우리가 대의명분 이런 뜻이 얘기죠.